20만원치 내돈내산 테무깡! 첫 번째 14,460원. 이게 레이어링 티셔츠인데 안에 얘를 입고 얘를 입는 거. 오! 뭐야, 되게 괜찮은데? 약간 부츠컷? 그리고 여기 안에 뭔가 기모는 아닌데 되게 따뜻한 재질. 사이즈가 좀 타이트하긴 한데 그래서 더 말라 보이는 느낌? 괜찮다. 14,000원 퀄리티는 아닌 것 같아. 이렇게 리본으로 묶을 수도 있어. 오! 첫 번째 성공! 두 번째! 얘는 좀 싸구리 맛이 난다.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안 입었을 땐 쪼글쪼글했는데 입으니까 딱 주름 펴지면서 그리고 팔이 기장이 짧지가 않아서 좋아. 이 치마 테무 거거든? 얘는 10,300원이야. 더 싸. 10,300원에 솔직히 이 정도면은 괜찮다. 배꼽이 트여있어. 여기까지만 단추가 있고 엣지 있게 배꼽을 내놓을 수 있다. 합격! 세 번째 거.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? 8,000원. 아니 이거 진짜 괜찮은데? 모자 이렇게 뭔가 축 늘어지는 느낌이고 되게 얇은 소재인데 맨들맨들? 진짜 얇아 근데. 괜찮다. 이거 누가 8,000원이라고 생각하겠어. 최소 요즘 물가로 20,000원 퀄리티? 내가 지금 치마 입어서 그렇지 여기다 청바지 입으면 진짜 힙할 것 같아. 나 쇼핑 왜 이렇게 잘해? 얘도 합격! 다음 거는 토끼가 그려진 니트.